카이스트 출신 여배우 윤소희. 최근 연예계 대표 브레인 사이에서 압도적인 지성으로 정답을 캐리하고 있다는데?
영동성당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비슷한데?
아! 3번이다. 저런 상점들 되게 많아요. 저 길. 그리고 오른쪽에 바로 강이 있어, 센강이. 정답. 3번이요.
Nice! Nice!
남산에 나오는 게 뭘까? 하게 하는 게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점선을.
아! 정답! 화산재?
정답!
물에 넣으면 단단해져요. 화산재가 물이랑 만나면 반응하면 좀 단단해지는 게 스스로 움직이는 거여야 될 것 같은데.
화산재가?
공격하기 위한 거니까.
공격하기 위해?
벌? 벌? 아, 니켈이 없는 거 아니야? 니켈? 1번부터 29번까지 원래 금속 그거 외우거든요. 반응 불꽃 반응색인가? 아, 지니어스다! 정답!
자, 정답.
지니어스입니다.
이거 확실하다.
그렇지, 윤소희.
아, 이거, 그거 아니에요? 원정으로 공연을 다닌 거예요. 정답.
네.
해외 공연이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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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이처럼 분야를 불문하고 정답을 모두 맞히는 모습에 퇴근 요정이라는 별명까지 생겼다.
윤소희 컨디션에 따라 우리 녹화 시간이.
윤소희가 활약 중인 두뇌 예능이 궁금하다면?